안녕하세요. 수의사 삼선이 아버지입니다. 오늘 댕댕이가 병원에 또 왔어요. 근데 음, 그냥 온 게 아니고 많이 아파서 왔어요. 왔을 때 침 정말 많이 흘리고 그 다음에 살짝은 처져 있는 상태, 그 상태로 왔었는데 지금은 많이 안정은 됐어요. 아까 보호자님 가실 때 엄청 울고, 에휴. 댕댕이 오늘 온 이유는 댕댕이가 산책하다가 뭔가를 씹었다고, 뭔가를 먹은 것 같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제일 처음으로 의심한 거는 두꺼비, 두꺼비였고, 그 다음에 개구리나 막 뭐 있었, 있었다고, 그 다음에 이제 밤이 어두우니까 뭔지 모르시다가 발로 건드렸는데 툭 뭔가 튀는 그런 거를 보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랬다가 댕댕이가 침을 엄청 많이 흘리고 힘들어해가지고 그랬었는데, 보통 지금 오늘 영상 찍는 이유는 강아지들이 두꺼비를 먹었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여드리려, 아, 그 알려드리려고 하는 건데, 생각보다 그 무서움을 모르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정말. 그래서 사람 같은 경우에도 옛날에 막 황소개구리 같은 거 먹는다고 하면서 두꺼비를 잘못 먹어가지고 이렇게 사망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두꺼비는 그냥 먹는다고도 문제가 되겠지만 먹는 것뿐만 아니고 그냥 이렇게 한번 씹는 거, 씹는 것만으로도 독을 발사해서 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을 일으킬 수 있는데, 안타까운 거는 두꺼비 같은 경우에는 독을 만약에 섭취를 하게 되면 해독제가 없어요. 오히려 뱀 같은 경우에는 해독제가 있는데 두꺼비는 없어서 지금처럼 댕댕이처럼 이렇게 수액 맞고 그 다음에 그 대증 처치로 뭐 발작이 있으면 발작을 컨트롤하던지 이런 식으로 하게 되는데, 지금 댕댕이는 그래도 지금 vital sign하고 간 수치, 뭐 빈혈 수치 등등 체크했을 때 아직은 괜찮아가지고, 음, 지금 상태 봤을 때는 오늘 있고 내일 정도 퇴원하면 될 것 같아요. 아마 자기도 놀래가지고 뭐 씹은 다음에 입을 좀 안 벌렸다고 하는데, 음, 댕댕이도 많이 놀랬을 것 같아요. 일단 댕댕이 많이 잘 회복해서 가는, 갈 수 있게 최선을 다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도 산책할 때 아이들이 아래에서 뭔가를 물려고 할 때 웬만하면은 안 하게 하세요. 뭐 진짜 뭐 닭뼈가 있든 닭이 있든 그 초콜릿이 있든 아니면 독성 물질이 있든 진짜 많은 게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그런 것도 모르고 그냥 먹는 거기 때문에 음, 산책할 때 꼭 주의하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두꺼비 특히 조심하시고요. 지금 요즘에는 서울 쪽에는 많이 없는데 경기도에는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저도 병원에서 꽤 많이 봐가지고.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댕댕이 회복해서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게요. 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댕댕이 안녕.